바나나 너무 익었다고 버리지 마시고 시원한 스무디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안녕하세요. Junyis입니다. 오늘은 더워지는 날씨에 딱 시원하고 맛도 좋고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얼린 바나나 스무디 만들어 보겠습니다. 천연 단맛 up. 얼리면 단맛이 응축돼서 설탕 없이도 맛있게 즐길 수 있죠. 시원함 up. 더운 날씨에 지친 몸에 즉각적인 청량감을 선사합니다. 포만감 up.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준비물은 딱 두 가지, 얼린 바나나와 우유. 잘 익은 바나나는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서 껍질을 벗겨 한입 크기로 잘라서 냉동실에 얼려주세요. 하루 전에 얼리면 좋아요. 믹서기에 얼린 바나나와 우유를 넣고 곱게 갈아주기만 하면 끝. 농도는 우유양으로 조절하시면 돼요. 이제 곱게 갈은 스무디를 유리잔에 담아서 시원하게 쭉 드셔요. 더 맛있게 즐기는 꿀팁. 얼린 바나나를 그냥 아이스크림처럼 드세보세요. 달달해서 자꾸 먹게 돼요. 우유 대신 요거트, 두유를 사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견과류나 씨앗류를 넣어서 갈아주면 고소함과 영양을 동시에 잡을 수 있어요. 코코아 가루를 살짝 넣어주면 아이들도 정말 좋아해요. 오늘 알려드린 얼린 바나나 스무디 레시피 정말 간단하죠? 더운 여름 집에서 간편하게 맛있는 스무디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게 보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건강에 좋고 맛있는 레시피로 돌아오겠습니다.